오늘은 강화군 양도면 삼흥리에 있는 제법 규모가 큰 그런 임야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 임야 만 이천 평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영역들이 다 이 토지에 포함된 영역이 되겠고요. 이 토지의 입구 쪽에 보면은 계곡이 있고 계곡에서 물이 흐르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 여름에는 사시사철 물이 흐릅니다만은 여름에는 굉장히 큰 하천이 흐르는 그런 곳입니다. 아, 강화에서 하천이 흐르는 곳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어, 일급수죠. 위에는 뭐 거의 집이 없다시피 하니까 아, 산에서 내려오는 일급수의 그런 하천이 흐르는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그리고 이 토지는 현재 산 중턱에 자리 잡았으면서도 정남향 토지로서 경사도가 거의 심하지 않고 그냥 완만하게 걸어서 충분히 다닐 수 있을 만한 그런 완만한 경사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땅의 예, 위치는 이렇게 이런 곳을 다 포함한 그런 어, 면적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에는 이와 같이 밭도 이렇게 이미 일궈져 있고 또 황토방, 아, 개인주택도 한 채가 있는 아, 그런 토지입니다. 아, 이곳들이 다 아, 매매 대상 토지에 포함된 아, 그런 아, 곳입니다. 예. 정말 올라가 보면은 음, 거의 평지 수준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아, 경사가 아주 완만하고 뭐 어린아이들도 어, 걸어 다닐 수 있을 만한 그런 어, 완만한 경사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쪽도 다 매매 대상 토지가 되겠고요. 이 위에 올라가 보면은 어, 거의 뭐, 네, 평지 수준입니다. 이렇게 예, 과거에는 뭐 이곳에 포도밭도 있었고 다양한 여러 가지 과실수가 심어져 있었다고 하는데 예, 지금은 이렇게 나무가 무성하게 되었습니다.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산 아래 분지 형태로 이렇게 아주 낮은 분지 형태로 이렇게 완만하게 예, 그렇게 예, 예, 조성된 그런 산이 되겠습니다. 참 이런 모양이 되기도 어, 쉽지가 않은 그런 산인데 예, 이쪽도 다 매매 대상 어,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어, 그 농, 어, 개발을 할 수 없는 어, 그런 농림지역 임야이기 때문에 이 위에는 더 이상 개발이 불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는 뒤에 산을 영원히 배경으로 하고 어, 여기에 다양한 용도의 건축물이나 또 활용 가능한 시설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이 남향입니다. 그리고 앞에 산이 있고 어, 막힘없이 시원스럽게 예, 이렇게 뚫려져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산에는 거의 잡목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예, 개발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곳에 예, 아, 뭐 적송이라든지 이런 오래된 노송들이 많을 경우에는 상당히 에, 허가받기가 어려운데 여기는 거의 잡목들이기 때문에 예, 허가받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 대부분 토지들은 이미 이렇게 밭으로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의 뭐 임야라고 보기에는 어, 산마을 어떤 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부분만 이제 임야로 이렇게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들도 좋은 나무들이 많이 이렇게 심어져 있어서 벌써 수십 년 동안 자라서 이렇게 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벚나무라든지 또 목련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단풍나무라든지 다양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먹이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 토지도 다 여기 매매 대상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과거에 잔디도 깔아놓고 놀이 터를 이렇게 활용했던 곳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집을 포함한 그런 어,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예, 뭐 밭에 하우스도 하고 또 어, 다양한 어, 과일나무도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곳에는. 그리고 이렇게 예, 전봇대도 심어져서 어, 전기도 이미 다 들어와 있고 어, 뭐 더 이상 뭐 이렇게 예, 예, 개발하는데 문제가 될 요소는 거의 없다고 보여집니다. 아, 여기, 여기도 매매 대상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예, 좀 이따가 아, 도면상으로 이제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아, 굉장히 넓고 활용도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전기에 들어와 있고 정화조 이미 다 하수로 어, 해서 다 만들어져서 정화조도 이미 다 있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어, 상수도도 어, 가능한 곳입니다. 매매 대상 토지는 이렇게 여기도 또 포함이 됩니다. 아, 이렇게 예, 단으로 내려가면서 어, 이렇게 돼, 예, 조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전기, 상수도, 하수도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어서 뭐 여기에 개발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는 토지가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정말 조용하고 풍경 좋고 어, 여러가지 힐링센터로서 활용하기도 아주 좋은 어, 그런, 그러면서도 가격면에서도 아주 안정적이고 저렴한 가격에 나온 어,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정남향의 예, 풍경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 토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매 대상 토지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좀 전에 보셨던 주택이 이 부분에 있었, 있었습니다. 주택이 이 부분에 있었고요. 아, 매매 대상 토지는 이렇게 이 모양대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곳은 농림지역이 약 삼천이백 평 정도가 되는데, 예, 완전히 평지입니다. 그래서 이 농림지역도 백 퍼센트 활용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곳에 과거에 뭐, 어, 포도나무, 어, 농장이었다고 합니다. 이곳이. 근데 현재는, 어, 이렇게 나무들이 자라서 무성하게, 예, 그 돼 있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어, 이 모든 곳들이 다, 음, 이, 예, 토지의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곳이. 예, 요, 어, 하늘색 부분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초록색 부분이, 예, 농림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 구천 평 정도가, 아, 계획관리지역이고 삼천 평 정도가, 아, 농림지역이 되겠습니다. 예, 강화군 양도면 삼흥리에 위치한 토지고요. 예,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농림지역도 약 삼천 평 정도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임야이고, 어, 만 이천 평이 되겠습니다. 아, 산과 숲속의 남향에 있는 토지로서, 어, 산 중턱에 자리 잡아서, 어, 막힘없는 전망과, 아, 하루 종일 해가 드는 남향 땅이 되겠습니다. 가용 면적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가용 면적이라는 것은 이 땅을 쓸 수 있는, 실제로 쓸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면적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의 다 뭐, 어, 평지고, 어, 이렇게 뭐 개발하기 난해한 지역은 거의 별로 없기 때문에 백 퍼센트 거의 활용할 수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예, 계획관리 임야고 임야가 팔천팔백 평, 예, 농림 임야가 약 삼천이백 평이 있습니다. 아, 계획관리 임야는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용적률이 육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획관리 지역의 토지 중에서 계획관리 지역이 제일 가성비가 좋고 활용성이 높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보전관리나 생산관리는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십 퍼센트라는 높은 건폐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용적률 제가 잘못 표기, 표기를 했네요. 용적률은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예, 육십 퍼센트가 아닙니다. 아, 계획관리 지역은 백 퍼센트입니다. 예, 그리고, 어, 농림 임야고 약 삼천이백 평이 예, 농림 임야로 있고요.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요양병원, 기업 연수원, 교회 수양관, 타운하우스, 뭐 고급 뭐 별장타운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캠핑장이라든지 뭐 대형 카페라든지 예, 뭐 어떤 것이든 다 할 수 있는 것이 예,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 계획관리 임야가 활용하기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예, 계획관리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 임야는 아, 개발 비용이 별로 많이 들지 않습니다. 대지로 전용, 전용되는 아, 그런 비용이 예, 불과 평당 이만 원 정도, 이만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일반 농지는 아, 농지 전용 부담금이라고 대지로 전환되는 비용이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평당 십만 원 수준이 됩니다. 대부분. 그런데 임야는 이만 원 수준이니까 거의 오분의 일 수준의 개발 비용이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거의 뭐 토지 자체가 완만하게 이렇게 평지에 가까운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개발 비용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산과 숲과 계곡이 하천에 있는 아주 조용한 곳이고요. 전기는 이미 주택이 있기 때문에 다 아까 보셨다시피 들어와 있고, 아, 상수도도 바로 가능합니다. 신청하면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어, 정화조도, 어, 또한 이렇게 주택이 현재 있어서 하수로를 이렇게 빼서 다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개발을 하더라도 이런 하수로라든지 전기라든지 이런 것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허가, 어, 거의 백 퍼센트 나는 지역이고요. 개발행위, 예, 건축가 모두, 어, 가능한 곳입니다. 그래서, 어, 정말, 에, 굉장히 활용도 높고 어, 또 가격대도 어, 괜찮은 그런 지역 하나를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매매가는 사십이억입니다. 아, 평당 가격, 가격이 약 삼십오만 원 정도 되니까 계획관리 지역이 평당가가 삼십오만 원이면 아주 굉장히 양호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가격도 거의 예, 아, 절반 가격에 가까운 그런 어, 좋은 가격입니다. 물론 면적이 커서 그렇습니다만은 어, 가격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방향도 어, 남향 방향, 아, 남서향, 남동향 다 가능한 토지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밑에는 이렇게 예, 소규모 하천이 흐르는 어, 그런 토지입니다. 아, 여러가지 용도가 어, 적합하신 분은 굉장히 예, 추천해 드릴 만한 좋은 토지입니다. 주변에는 무슨 이렇게 어, 혐오시설, 뭐 축사라든지 기타 여러가지 안 좋은 시설들이 거의 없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하고 어, 이렇게 예, 산과 숲이 어우러진 힐링센터 하기에는 아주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이 토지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안내해 드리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